우리한테 화내면서 영수증도 막 얼굴에 던지고.
남자가 바지춤을 좀 이렇게 매무새를 하는 듯 이거 한번 드려보겠다. 이거 맛을 시식을 한 거지.
아, 시식을.
안녕하세요. 저는 현장에서 근무 중인 현드리미 이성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19년에 퇴사한 박진솔 드리미입니다. 같이 퇴사길만 걸읍시다.
아니요, 저는 일할 거예요, 계속. <laughs> 저는 롯데시네마 평생 일하고 싶습니다. 다 아시잖아요. 느낌 딱 보면 각 나오는데 그래도 키 때문에 뽑히지 않았나 싶어. 키가 182라서 외모는 감점 요인이라 키에서 먹으니까 뽑혔어.
나는 아무래도 선한 인상이나 <laughs> 귀엽고.
아니고 이쁜 것 같아, 너는?
난 솔직히 이쁘다고는 생각해. 근데 이제 주머니가 없어서 조금 불편하지.
아, 그치. 근데 주머니가 있으면 손을 넣게 된단 말이야. 이거는 롯데시네마 본사팀에서 잘 만든 게 아닌가 나는 생각하는데.
나는 남자들 그 가디건 걸치면 되게 좀 훈훈해 보이지 않아?
아, 가디건.
잘생겨 보여, 무엇보다. 빨리 입어봐. 잘생겨 보이게. <laughs>
이렇게 또 나를 또 저격하네. 좀 괜찮아 보여?
응. 근데 예뻐서 가끔 입어. 나는 추워서 입는 것보다 예뻐서 입어.
뭐 영화 끝날 때마다 청소 매번 하지. 고객님들 나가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인사하고, 나가시면 비상등 킨 다음에 청소도구 가지고 청소도 하고, 고객님의 손이 많이 닿는 거 뭐 컵홀더나 상영관문 이런 데는 꼭 크린콜로 뿌리고 청소를 하는 것 같아.
시작한 지 20분 지나면은 영화 끝내지 않나?
그치. 매니저님한테 말을 해서
중간에 예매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하고 한 20분 뒤에 이제 영화를 끊는 편이야.
예.
금기어 있지 않나?
뭐가 있어, 넌?
아, 손님 많아. 아, 오늘 무인관 짱 많아. 이런 말 하면은 손님 꼭 오지 않아?
오늘 팝콘 잘 됐네, 잘 튀겼다, 이렇게 말하면은 한 2시간 뒤에 가보면 다 타 있더라고.
아, 파퍼기가?
그래서 마감할 때 조금 고생을 한 경험이 있지.
아, 근데 그게 파퍼기가 타면은 진짜 마감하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오픈이나 미들 사람들이 좀 잘 튀겨줘야 되는데. 나는 1, 2, 3. 123만 원. 너는?
123만 원을 그렇게 표현하는 거야, 요즘. 나는 한 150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50만 원 받고 그냥 바로 애플스토어 가서 에어팟 바로 샀지.
Flex.
바로 플러스.
<laughs> 진상. <laughs> 이런 적이 있었는데 어머니가 이제 아기를 영화관에 혼자 두고 출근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 근데 그 아기를 입장시켜주는 영화가 청불 영화였던 거야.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죄송한데 이 영화는 청불이라서 관람이 어렵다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근데 난 출근을 해야 되는데 어떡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결국은 이제 환불을 도와드리긴 했는데 그 고객님이 우리한테 화내면서 영수증도 막 얼굴에 던지고 그랬었어.
와, 그런 인격적 모독감을 느낄 수 있을 만한 행위는 아, 나는 진짜 못 참아. 나는 상영관에서 담배 피는 사람을 봤어, 실제로. 그 관 안에 그분이 혼자 있었고, 근데 자꾸 이상한 냄새가 올라오는 거야. 꽁초도 있었고 폈더라고. 이거는 안 된다. 화재 위험이 있으니까 이러시면 안 된다.
잘 말해드렸네.
그렇게 잘 말했지. 나는 당황스러운 기억들이 왜 이렇게 많지?
뭔데, 뭔데?
인기가 없었던 영화인 것 같아. 그런 데는 손님도 이제 뭐 한 팀이 있거나 두 팀 정도밖에 안 들어가잖아. 그 이제 불 켜지기 그 직전에 나는 퇴근을 하러 가는데, 근데 이제 불이 딱 켜지는데 어떤 청소년 커플이 남자가 바지춤을 좀 이렇게 <gasps> 매무새를 하는 듯한, 그러니까 아, 급했구나.
응, 응. 그렇구나. 나는 출근 전에 이제 드리미 단톡방이 있어 따로. 근데 거기서 어떤 할아버지 고객님께서 소변을 보고 가셨다는 거야.
영화관에?
근데 그 문 앞에다가 이제 볼일을 보고 가셨는데 그거를 치워야 되잖아.
그치.
그거를 누가 치우냐고.
누가 치웠는데? 너가 치워야지. 누가 치워?
나 출근 전이란 말이야.
<laughs> 아, 그래?
<laughs> 다른 드리미 분이 이제 고무 장갑을 끼고 그걸 이렇게 닦았다는 얘기를 들었었어.
야, 그거 너 트러플 팝콘 먹어봤어?
왜, 왜, 왜?
트러플 맛 나는 트러플 팝콘.
안 먹어봤어.
그거 나왔단 말이야.
아, 새로 나왔어?
새로 나왔어.
어.
근데 너 트러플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나도 안 먹어봤어.
<laughs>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팔아야겠다 해서 이제 고객님이 오셨어. 근데 캐러멜이 사실 인기가 진짜 많잖아.
그치.
근데 난 저게 너무 팔고 싶은 거야.
<laughs>
그래서 아, 고객님 저희 팝콘 새로 출시했다고. 트러플 맛이 새로 나왔는데, 트러플 팝콘이라고 새로 나왔는데 혹시 이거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이거 무슨 맛이에요? 이렇게 하고 내가 버섯 맛이라, 버섯 맛이다. 솔직히 버섯 팝콘을 누가 먹겠냐고.
진짜.
근데 거부하시더라고. 그래서 이거 한번 드려보겠다.
응.
이거 맛을 시식을 한 거지.
아, 시식을.
팔 자신이 있었어. 나는 매출 올릴 자신이 있다고.
오케이.
근데 뭐 드셨더니 아, 그리고 바로 주문하시는 거야. 팝콘 2개 사가셨어. 라지로. 다 팔았어.
<laughs> 아, 그러면 팝콘 시식이 가능한 거야?
우리 그치, 이런 신제품 맛은 사실 모르니까 우리 재량으로 팝콘 이렇게 조금 드릴 수는 있잖아.
어.
넌 안 드려봤어?
난 몰랐어. 일단 여자분들이 급하게 필요할 수 있는 여성 위생용품이나 아니면 오징어 뚜껑, 뭐 팝콘 뚜껑 이런 거 말씀하시면 드려. 요즘 뭐 새로 생긴 건 없어?
요즘에 이제 또 거리두기 때문에 같이 못 앉으시는데 팝콘을 라지로 사면은 사실 먹기가 좀 불편하잖아.
어. 그치.
롯데시네마에서 고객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팝콘 미디움을 공짜로 드리는.
아, 팝콘을 무료로 드린다고?
이제 팝콘 라지를 사시면 우리 조그만 거 팝콘통 나가잖아.
아, 통을 드린다고?
그거 이제 달라고 하시면 나눠 드실 수 있게 편하게.
어, 좋다.
롯데시네마가 고객님 진짜 많이 헤아려.
좋네. <laughs>
우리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님들이 되게 영화를 많이 보시러 오신단 말이야.
음.
할아버지가 갑자기 웃으시는 거야, 나를 보고.
어.
엄청 뻔히 쳐다보시는 거야. 그래서 아, 나 큰일 났다. 뭐 잘못됐다. 이게 또 나 시련이 닥쳤다 이거. 근데 생각했는데 이제 할아버지가 남자냐고 여자냐고 물어보는 거야, 나한테.
너한테?
나한테.
어.
그래서 저요? 저 남자죠. 남자예요. 이랬더니 아 진짜 자기 여자인 줄 알았다고. 너무 이쁘게 생겼다고.
아, 예쁘게 생겼다고.
근데 이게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이게 칭찬인가 싶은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좀 난감했던 기억이 있어. 기억이 남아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보기에는 예쁘니까.
그치, 손자 같았던 거겠지.
어, 손자 같아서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
그렇게 포장 잘하네 너가.
음. <laughs> 이거는 진짜 비밀인데 카라멜 팝콘 가끔 이제 코팅 잘 된 게 있잖아.
맞지, 기가 막히지.
어, 그걸 약간 좀 한가할 때 이렇게 좀 구석탱이에다가 조금 모아둔 다음에 좀 마음에 드는 손님이 왔다 그러면 오케이 지금이다 하고 이제 그걸 막 이렇게 퍼다 주면은 이제 손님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고 그대의 미소에 난 홀짝 빠져버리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치. 되게 표현이 서정적이네. 서정적인 친구 맞네요.
메바로.
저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시면 아까 말했다시피 콩고물이 떨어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예쁘게 대해주세요.
저희 되게 마음 여린 착한 사람이에요. 친절하게 잘 대해주세요. 메바로. 오늘 너랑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도 롯데시네마가 그립고 좀 힘들긴 했지만 다시 하고 싶은? 나한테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는 롯데시네마야.
그래, 다사다난하지만 추억은 진짜 많이 생겨.
맞아, 맞아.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롯데시네마 유튜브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